건선이란 무엇인가? 오늘은 피부에 나타나는 자가면역 질환, 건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선이란? 건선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면역체계가 정상적인 피부 세포를 공격하여 세포 재생 주기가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진행되는 상태입니다. 증상 및 유형. 건선은 붉은 발진, 은백색 각질, 가려움증, 통증 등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판상 건선 가장 흔하며 피부에 두꺼운 발진과 각질이 쌓임. 적혈 건선 작고 물방울 모양의 발진이 주로 팔, 다리에 나타남. 농포성 건선 하얀 고름이 든 농포가 형성되는 유형으로 주로 손과 발에 발생. 역형 건선 피부 주름이나 접히는 부위에 붉은 발진이 나타나는 유형. 홍피성 건선 가장 심각한 형태로 전신에 붉은 반점과 각질이 퍼짐. 전 세계적으로 약 1억 2,500만 명이 건선을 겪고 있으며 이는 인구의 약 2에서 3%에 해당됩니다. 건선은 모든 연령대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주로 15에서 35세 사이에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선은 남녀 모두에게 나타나며 인종과 무관하게 발생합니다. 사실 건선은 전염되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접촉하거나 피부에 닿아도 건선이 옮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사실은 건선은 단순한 피부 질환이 아니라 면역 체계와 밀접하게 관련된 전신성 질환입니다. 오해 중 하나는 건선이 나쁜 위생 상태로 인해 발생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청결과는 무관합니다. 그리고 건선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환자들은 정신적 스트레스나 우울증을 겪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선의 정의와 증상, 그리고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선이란 무엇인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건선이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떤 요인들이 증상을 악화시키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